또 무료로 쓰실 수 있게 완벽하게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면 여러분들한테 또 무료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, 명훈소장입니다. 지금 저녁 아홉 시 한 이십 분 됐는데요. 지금 친구 사무실에 와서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제가 왜 이 시간에 이렇게 나와서 영상을 찍냐, 요새 좀 바빴거든요. 캔톤 갔다 온 이후로 공장 한 대여섯 개랑 컨택이 돼서, 그래서 그거 준비하고 오늘 원래 아침에 가서 영상을 찍었어야 됐는데 비자 신청하는 거 준비하느라고 영상을 못 찍었네요. 제가 중요한 얘기를 해야 하거든요. 지금 제가 아마존 얘기만 자꾸 해서 혹시나 저의 건기식 얘기를 기다리는 대표님들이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제 생각이겠지만 제가 건기식을 아예 놓은 게 아니고 다 준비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준비한 게 뭐냐면 썸네일 프로그램이 있었죠. 그거 요즘 업그레이드 중이었거든요. 거의 구십 퍼센트 완성이 돼서 한번 보여드리려고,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는지, 뭐가 업그레이드 됐는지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이 오밤중에 또 나왔습니다. 그럼 보여드릴게요. 진짜로 하나하나 꼼꼼하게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게 잘 못 써먹으시는 것 같아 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. 자, 진짜로 해봅시다. 제일 먼저 할 일이 배경 만드는 거잖아요. 배경은 어디서 만드냐면 여기 있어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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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맨 끝에 여기, 여기 있죠? 배경을 눌러보면 많아요. 여기 보면 뭐 여기 있는 거 아무거나 갖다 쓰시면 됩니다. 저는 이제 유료를 쓰고 있어서 이런 왕관 표시도 다 쓸 수 있는데 대표님들은 그런 게 없으니까 그냥 있는 거, 요런 거, 어, 이런 거 좋네. 이런 걸로 하시면 돼요. 요걸로 해놓고, 근데 요것만 다운이 안 돼요. 다운로드를 받으려고 치면은 어, 안 돼요. 그래서 뭘 추가하면 되냐, 간단하게 텍스트, 텍스트 눌러주시면은 아무거나 누르시고 스페이스를 한 두세 번 눌러주면은 뭔가 써진 것처럼 처리가 돼서 다운로드가 받아져요. 간단하죠? 배경을 다운하는데, 아, 크기는 아시죠? 천천으로 하는 거. 요 말을 빼먹었네. 천천으로 해서 배경을 만들어 주세요. 그래서 다운로드. 오케이. 자, 이제 우리가 한 병짜리 사진이 필요하죠? 아이허브에서 한 병짜리 사진 다운받는 거는 몇 번 많이 해봤죠? 그러면은 아이허브 가서 어, 아무거나 한번 해봅시다.
나우푸드 한번 해봅시다. 나우푸드. 자, 가서 아무거나 병에다가 우클릭한 후에 이미지 복사, 미리 캔버스에서 한번 클릭하고 컨트롤 브이 하면 들어오죠. 그 다음에 여기 끝에 잡고 쭉 당기면은 팔백에 팔백, 그 다음에 정렬 가운데 중간, 이렇게 하면 딱 깔끔하게 만들어진다고 했죠. 자, 다운. 하나 더, 하나 더 해봅시다. 업그레이드 버전이 있거든요. 그걸 보여드리려고 하나 더 해볼게요. 나우푸드 아무거나 요거 합시다. 요거, 요거, 요거. 또 우클릭 이미지 복사, 미리 캔버스에서 찍고 컨트롤 브이 나오고 동그라미 잡고 쭉 당기면 팔백에 팔백, 정렬 가운데 중간. 이제 아셨죠? 다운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로고를 다운받아야 하잖아요. 로고가 이번에 좀 중요해요. 로고는 구글에서 나우푸드 로고 검색을 합니다. 이미지 가셔서, 자, 이 중에서 나우푸드 로고 요거 제일 깔끔한 요걸로 다운 한번 받아봅시다. 그럼 여기서 우클릭 복사, 미리 캔버스 가서 컨트롤 브이 하면 또 붙죠. 자, 여기서 중요해요. 쭉 올라갑니다. 쭉 올라가서 끝에 찰싹 붙인 다음에 끝에를 쭉 당겨 주세요. 쭉쭉쭉 천천히 쭉 당기면 또 찰싹 붙을 때 얼마예요? 삼백에 백이십이죠. 그러면은 크기 조정을 들어가서 삼백에 여기를 백이십으로 바꿔주세요. 이거 중요해요. 왜 그런지 보여드릴게요. 적용한 다음에 얘를 좀 가운데로 놓고 채우기를 누르면 꽉 채워져요. 어, 이러면 딱 삼백에 백이십짜리 로고가 완성이 되는 거죠. 자, 다운 해봅시다. 다운. 자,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누끼를 따야죠. 누끼? 그러면 누끼 프로그램 아시죠? 구글에서 누끼 치면 나오는 거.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서 다운받았던 로고를 넣어주시면 돼요. 어, 누끼가 끝났어요. 그럼 요거 다운로드. 자, 그러면 준비는 끝났어요. 그러면은 배경사진 하나랑 누끼 딴 로고 하나랑 제품 사진 두 개 이렇게 준비가 됐죠. 그러면 여기에서 한번 해볼게요. 우리 새로운 프로그램 똑같이 생겼어요. 근데 여기 조금 달라졌죠? 여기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. 이게 뭐냐? 기존과 다른 점은 한 제품을 넣고 배경 넣고 로고 넣으면은 그냥 무조건 한 병, 두 병, 세 병이 도로록 나왔죠? 근데 이제는 한 병은 기본이고, 내가 두 병 사진만 뽑고 싶다, 두 병이 체크하고, 네 병 사진만 뽑고 싶다, 그러면 네 병이 체크하고, 두 병, 세 병, 네 병이 필요하다, 그러면 이렇게 체크하는 거고. 우리가 기본적으로 한 병씩 했었잖아요, 이거를. 그러면은 계속 하나 넣고 합성시켜서 저장하고, 한 병 넣고 합성시켜서 저장하고, 이 작업이 너무 귀찮았잖아요. 그래서 이제는 제품 이미지를 한꺼번에 백 개도 괜찮아요. 천 개도 괜찮고, 그런 다음에 한꺼번에 이미지를 만드는 거죠. 그렇게 되면은 일이 조금 수월해지겠죠. 그러니까 이거 시간이 조금 걸려요. 이미지가 합성되고 하는 시간이. 제품을 여기다가 다 입력시켜 놓고 이미지 저장을 눌러 놓고 어디 딴 일 보고 오세요. 그러면은 아마 만들어져 있을 거예요. 제가 오늘은 두 병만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배경, 여기에서 배경화면 넣고 제품 이미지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다 넣어줍니다. 열기, 그 다음에 로고 넣어주고. 자, 로고도 예전에는 로고의 위치가 좀 안 이쁜 자리에 들어갔어요. 그래서 어떻게 바뀌는지 이걸로 보여드릴게요. 지금 우리가 다 체크하면은 여섯 개가 들어오겠죠. 근데 지금 십 퍼센트가 뭐냐면 이 네 병, 다섯 병, 여섯 병을 만드는 작업을 아직 못했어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두 병, 세 병만 만들어 볼게요. 이미지 합성 누르면 오, 뭔가 됐죠? 이미지 저장을 눌러주면 이 프로그램 실행한 폴더, 이 시작 폴더에 넣기로 했어요. 요거는 뭐 추후에 좀 좋은 아이디어가 생기면 요거는 변경을 한번 시켜 볼게요. 아직 완성된 게 아니니까. 눌러보면은 이 제품 보이시죠? 나우푸드가 깔끔한 자리에 딱 들어가죠. 예전에는 요만큼이 로고 자리였어요, 그냥. 그래서 로고가 엉벙하게 요 가운데쯤에 박혔던 거죠. 그래서 지금은 로고 크기를 가로는 삼백이고 세로를 원래 크기에 딱 맞춰주는 거예요. 사진마다 크기가 다르겠죠. 그거는 아까 알려드린 대로 드래그를 쭉 하다 보면은 세로 크기가 나오니까 크기를 조정해서 애초에 로고 크기를 좀 예쁘게 만드는 거죠. 그렇게 하면은 끝에 딱 달라붙겠죠. 한 병, 두 병, 세 병 이런 식으로. 이야, 깔끔하다. 근데 여기서 지금 중요한 거는 여기 폴더명이 좀 안 이쁘죠. 그러니까 애초에 여기 사진 파일에 상품 코드 번호로 해서 제품 사진의 이름을 상품 코드로 설정을 해 놓으면은 다시 한번 합성을 해 볼게요. 제품 이미지를 지우고 다시 제품 이미지를 두 개를 선택해서 열기, 그 다음에 이미지 저장을 다시 눌러줄게요. 그럼 폴더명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폴더명 자체가 제품 번호로 잘 나오죠. 보시면은 한 병, 두 병, 세 병 이렇게 표시로 되고, 야, 이거 좋은 프로그램이야. 그죠?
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기존에는 한 병 넣고 합성하고 한 병 넣고 합성하니까 손이 많이 갔죠. 지금은 한 번에 제품 사진을 한 번에 다 넣고 그 다음에 이미 저장을 누르면은 착착착 만들어지겠죠. 그러면 대표님들 손이 조금 덜 가니까 훨씬 제품 썸네일 만들 때 손이 덜 가겠죠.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런 거 다 만들고 있지 않겠습니까? 자, 어때요? 괜찮죠? 훨씬 손이 덜 갈 거예요. 옛날에 한 장 한 장 나왔던 게 이제 한 번에 도로록 나오니까 훨씬 손이 덜 갈 거예요. 지금 몇몇 대표님들이 이거를 찾고 계시더라고요. 무료로 좀 쓰고 싶다. 예전 영상 보고, 그리고 쓰시던 대표님들도 좀 더 쓸 수 없냐 해서. 근데 제가 또 이거 놀고 있었던 건 아니거든요. 물론 뭐 제가 만든 건 아니지만 나머지 완성 안 된 십 퍼센트는 아마 곧 나올 겁니다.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, 이거를 자랑하려고 만든 건 아니겠죠? 이거를 또 무료로 쓰실 수 있게 완벽하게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면 여러분들한테 또 무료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요새 제가 이거 할 맛이 안 나요. 할 맛이 안 나. 이거 구독자 수가 다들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건기식 얘기를 안 해서 그런가? 건기식 얘기도 틈틈이 해드리겠습니다. 아직 건기식 시장 죽지 않았어요. 여러분들이 지금 좀 잘 좀 해봐요. 나는 잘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못하는 거지? 이런 말 하면 또 꼴보기 싫으니까 제가 또 좋은 소식이 있으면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다음 건기식 이야기하는 그날까지 안녕!